좋아, 다음 목적지는 저곳이다. 선원 들어라. 우로 사면,
우로 서명,
좌로 이연, 돌격!
좌로 이연, 저희가 앞으로! 오, 배가 흔들립니다. 배가.
Win. 크라켄 we win.
짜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요 대왕 문어다리를 이용해서 문어 스테이크를 한번 직접 만들어 봤고요. 함께 먹을 양념치킨이랑 불닭팽이 버섯볶음 그리고 불닭볶음면까지 아주 빨강빨강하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좀 먹어볼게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형만이가 마시라고 맥코를 사다 줬어요. 아우. 첫 입은 불닭볶음면으로. 아, 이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아, 완전 내 스타일. 살면서 이렇게 큰 문어다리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문어랑 같이 구웠던 마늘.
무슨 소고기 먹는 것 같아요. 레몬 뿌려서. 아, 너무 좋아요. 와, 치킨은 진짜 돈 주고 사 먹는 치킨처럼 맛있게 만들어줬어요. 치즈 찍어서. 타르타르 소스 찍어서. 와.
양념치킨 하면 또 머스타드가 빠질 수 없죠. 마요네즈. 단백질 너무 많이 먹어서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laughs> 차가워. 네, 그럼 다음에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차가워.